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이일 화요일입니다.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함께 나눌 오늘 하루 말씀 잠언 이십구 장 일 절입니다. 자주 책망을 받으면서도 목이 곧은 사람은 갑자기 패망을 당하고 피하지 못하리라. 아멘. 오늘은 잠언 일흔 두 번째 시간 목이 곧은 사람입니다. 자주 책망을 받으면서도 목이 곧은 사람은 갑자기 패망을 당하고 피하지 않는다. 일단 회사에서 일하는 풍경을 보면요, 상사에게 자주 잘못을 지적받는 사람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상사가 밑에 직원의 인격을 모독하면서 상처 주는 지적은, 어, 잘못된 겁니다. 그러한 지적으로 직원의 성장을 바란다면 그건 병을 낫게 하겠다면서 독약을 먹이는 것과 같아요. 모순이죠. 블랙 기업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이 말씀은 그런 불의한 책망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정상적인 책망에 대한 얘기예요. 불의한 책망을 받은 자들은 하나님이 위로를 해주시는 거고, 정상적인 책망 받은 자는 피하지 말고 달게 들어야 하는 것, 그것이 성경의 가르침이죠. 자, 회사 직원이 주변 분위기를 흐리고 회사에 손해를 입히는 잘못을 합니다. 그러면 그 직원을 책임지는 감독자가 그를 불러다가 잘못을 지적하면서 책망을 하겠죠. 그런데 책망을 받은 그 직원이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거나 고칠 생각이 없습니다. 그래서 자꾸만 잘못을 반복하고 그것을 고치라고 책망은 계속되고, 그러다 개선의 여지가 보이지 않으면 결국 회사에서는 직원이 그 일이 맞지 않다고 판단하여 다른 부서로 이동시키거나 해임하겠죠. 어떤 성도가 찾아와서 회사에서 부당하게 전출당했거나 해임을 당했으니 억울하다고 하소연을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 다가오는 불의한 핍박이라고 분통을 해요. 하지만 본인이 잘못을 고치지 않고 회사에 계속 손해를 끼쳐 회사에서 내린 합당한 조치라고 한다면 과연 그 억울하다고 하고 분통이 한다는 그 마음이 옳은 거겠습니까? 여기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위로가 아니고 회개죠. 목이 곧은 사람은요, 잘못을 지적하는 책망을 받아도 잘못을 볼 줄 모르고 자기 생각이 구부러질 줄 모르고 그렇게 생각에 목이 곧아서 뻣뻣이 세우기만 하면 패망을 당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이치예요. 자기는 교회 다니는 기독교인이니까 무조건 하나님이 지켜주실 것이다. 패망 안 당할 거다. 맹신하면 안 되겠습니다. 예수 믿는다고 입술을 고백을 해도 자기 하는 일에 대해 실수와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계속 반복하면 그 하는 일이 망하고 어려운 일 당하게 될 겁니다. 목이 곧은 사람은요, 자기에게 유리한 목적으로 성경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전형적인 모습이 어떠냐? 힘들고 어려우면 무조건 위로 받으려고 위로하고 격려하는 말씀 구절만 찾는 거예요. 다른 교회를 다녔던 성도가 우리 교회에 등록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교회 목사님이 등록 심방을 합니다. 그 성도는 자신이 예전 교회에서 나올 수밖에 없었던 사연을 구구절절 풀어놔요. 그래서 얼마나 고생이 많았느냐, 이곳에서 하나님의 위로를 받으면서 회복되고 건강하게 신앙생활 하라고 목사님이 축복해 주셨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보니 목사님이 그 성도 때문에 고민이 깊어지게 됩니다. 왜냐? 이 사람이 주변 교회 지체들을 힘들게 하고 문제를 계속 일으키고 있었기 때문이죠. 목사님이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이 성도가 과연 왜 예전 교회를 나오게 되었을까? 그 교회가 이 성도를 괴롭히고 힘들게 했던 것이 아니라 이 성도가 그 교회를 괴롭히고 힘들게 했던 거죠. 그래서 교회에서 그의 잘못을 지적하고 고칠 것을 요구하자 자기 잘못은 볼 줄 모르고 기분 나쁘다면서 교회를 나온 거죠. 성경에는 회개하라는 말씀이 자주 나옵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회개해요. 그런데 기분 별로 나쁘지 않는 것만 골라서 회개하고 내 자존심을 팍팍 건드리는 하나님의 진짜 책망에 대해서는 회개하지 않는다면 그것이 고개 숙일 줄 아는 목이 부드러운 사람의 모습일까요? 아니면 자존심만 세우는 목이 곧은 사람일까요? 옆 사람들을 봐주세요. 얼굴빛이 어두워 보이면 좀 살펴보시고 무슨 일이 있느냐, 왜 그러느냐 물어봐 주세요. 만약에 당신 때문이라는 뜻밖의 대답이 오면 왜 나 때문이냐 대받아치면서 자존심 세우지 말고 그 말을 받아들여서 잘 씹어서 소화시키고 행실을 고쳐 그 얼굴빛 좀 밝게 해주는 목이 부드러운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또 자주 책망받는 일이 있습니까? 일단은 그 책망을 주목해야 합니다. 반복적인 책망, 잦은 책망, 이것은요 십중팔구 여러분이 고쳐야 할 일이 진짜 있는 거예요. 시끄러운 잔소리로 넘기지 말고 귀담아 듣고 행실을 고쳐서 사람들이 여러분 보고 달라졌다고 좋아해 주는 목이 부드러운 사람 되십시오. 기도할게요. 하나님, 자신을 내세우는 목이 곧은 신앙생활 하지 말고 남의 생각을 경청하여 생각과 행실을 고치는 목이 부드러운 신앙생활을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